그렇죠, 입질이죠. 이야, 좋은 녀석이다. 똑같은 패턴대로 자, 연속해서 옵니다. 추자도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 입질. 자, 다섯 번째 감성돔이 입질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고기가 옵니다. 이야, 좋은 조류가 형성이 되니까 이 녀석들이 움직여줍니다. 또 한 마리 낚고 난 이후에 또다시 물이 서버렸습니다. 지금은 또 이래 물이 안 갈 때는 한 군데 집중적으로 밑밥을 쌓아두고 멀리 캐스팅을 해서 앞으로 살살 끌어들이면서 입질을 받아야 할 텐데요. 자, 또다시 입질 구간으로 서서히 채비를 당겨오고 있습니다. 고기가 몇 마리 더 있다면 높아지는 턱 요 앞에서 자, 입질을 해줄 것 같은데요. 자, 그렇죠, 입질이죠. 그렇죠, 입질이죠. 이야, 좋은 녀석이다. 이 녀석은 원줄채로 들어갑니다. 이야, 오늘 낚은 사이즈 중에서는 최고 좋은 듯 한데요. 똑같은 패턴대로 자, 연속해서 옵니다. 이야, 힘쓴다, 이놈. 이야, 좋습니다. 자, 감성돔은 절대 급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샤. 그물이 가니까 자, 고기가 입질을 해줍니다. 오늘 낚은 사이즈 중에서는 그래도 최고로 좋네요. 자, 추자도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
똑같은 패턴대로 똑같은 위치에서 계속해서 입질해 줍니다. 사실상 수온이 1년 중에 최고 낮은 시즌이라서 한두 번의 기회가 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했는데 그래도 조건이 맞춰주니까 자, 어김없이 물어줍니다. 추자도 감성돔입니다. 자, 초등 때는 고기가 먹성이 좋을 때는 바닥에서 많게는 1m 내지 2m까지 부상을 해서 낚이는 경우를 많이 보곤 합니다. 근데 이렇게 영등이 다가오는 저수온기 때는 조류가 소통이 조금 밋밋한 곳보다 본류대가 영향을 조금 받고 수심이 조금 깊은 곳이 아무래도 수온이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항상 이 시기가 되면 저부력의 낚시, 가벼운 찌낚시보다 남자 낚시죠. 고부력의 낚시, 2호찌, 3호찌, 본류대를 조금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찌들을 쓸 때가 큰 고기를 만나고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많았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똑같은 패턴대로 또다시 입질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입질을 해야 할 텐데요. 앞에 오면 9m 턱에 딱 걸리는 그 경계 지점에서 지금 계속해서 입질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입질. 자, 다섯 번째 감성돔이, 자, 입질합니다. 이야, 영등철을 다가두는데도 이렇게 고기들이 계속해서 입질을 해주니까 자, 좋네요. 자, 감성돔은 수중여 근처에서 입질을 하지만은 절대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수중여 속으로 파고드는 습성을 가졌지만은 감성돔 이렇게 살짝 달래주면 수중여를 피해서 살짝 나옵니다. 자, 이 녀석도 40, 한 3, 4 정도 돼 보이는데 괜찮은 녀석입니다.
자, 추자도 다섯 번째 감성돔 기분 좋습니다. 조류가 지금 완전히 서버렸습니다. 그래서 발 앞에서 전방 15m 앞쪽에 깊어지는 턱에 집중적으로 밑밥을 쌓아두고 앞으로 당기는 순간 원줄까지 가져가는, 자, 입질을 받았습니다. 오늘 박미역 다이아몬드에서 낚시를 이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일정이 있으니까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멋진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오늘 이쯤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추자도 둘째 날입니다. 어제 바람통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한 나머지 오늘은 조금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느지막이 이렇게 갯바위를 섰습니다. 자, 오늘 위치한 섬도 추자도 하추자권에 있는 어제와 동일한 박미역 섬을 찾았습니다. 박미역 중에서도 좌측에 큰 여, 오른쪽에 중간여, 이 사이에 위치를 했습니다. 조류가 바다를 보고 우측이죠. 중간여 쪽으로 들물 본류대가 올라갈 때 아무래도 여기 입질이 잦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자, 둘째 날 추자에서 사용할 채비 낚싯대 1.250대 정도 되는 스펙을 가진 낚싯대를 들었습니다. 자, 릴은 3000번, 자, 원줄은 2.5 서스펜드요. 자, 어신찌로는 2호, 순간수중 2호, 목줄은 2.5 약 한 4m 정도를 매었습니다. 자, 바늘은 감성돔 바늘 4, 5 바늘, 바늘 한 70cm 위에 비봉돌을 지금 한 개 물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채비로 시작을 하다가 조류가 조금 더 세진다면 호수를 한 단계 한 단계 올려서 낚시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낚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곧 물돌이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조류가 오른쪽으로 살짝 들물 조류가 뻗어만 준다면, 자, 감성돔이 입질을 해줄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 이제 물돌이 타이밍을 앞두고 있는 상황, 집중적으로 밑밥을 좀 쌓아두고 감성돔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미세하게 찌를 들어갑니다. 자, 첫 마리의 감성돔이 입을 열어줍니다. 야, 오늘 바람통에 정말 힘들었는데 또 좋은 녀석이 한 마리 또 입을 열어줍니다. 아, 이샤. 야, 힘쓴다 이놈.
괜찮은 녀석입니다. 자, 이 추위를 한 번에 딱 이 입질로 잊게 해주네요. 자, 오늘 바람통에 너무 힘든 낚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고기가 딱 들어오니 어김없이 자, 입질을 해줍니다. 사이즈도 준수한 한 40, 한 8, 9 정도 돼 보이는데, 자, 좋은 감성돔이네요. 자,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밑밥을 쌓아두고 녀석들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들물조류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저 큰 여에서 골장에서 들물조류가 뻗어나오면서 가지 않던 조류가 자, 오른쪽으로 서서히 진행이 됩니다. 자, 고기가 들어오는 물, 딱 이 물입니다. 밑밥이 조금 쌓이고 움직임을 보일 때 고기가 자, 입질을 해줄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시간입니다. 어신이 미약하게 살짝 들어옵니다. 놔버리네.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자, 두 번째 감성돔이 자, 얼굴을 보여줍니다. 연타석으로. 자, 역시 딱 고기가 무는 물이 가니까 어김없이 자, 입을 열어줍니다. 야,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도 자, 이렇게 약속을 잘 지켜주니까 자, 낚시가 즐겁죠. 자, 좋네요. 샤.
자, 두 번째 감성돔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자, 오늘 바람이 근 주의보급입니다. 그런데도 이 녀석들이 반겨주니까 자, 추위를 잊게 됩니다. 자, 추자도 박미역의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좋습니다. 본류대가 조금 멋지게 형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본류대가 시작되는 초입이죠. 밑밥을 지류대에 넣고 자, 본류대로 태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되는 본류대죠. 묵직한 본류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 본류대가 강해질 텐데요. 처음 시작되는 묵직한 조류에 고기를 만난다면 아마도 조금 괜찮은 녀석들을 볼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렇지. 자, 계속해서 고기가 옵니다. 이야, 역시 감성돔은 조류입니다. 조류. 이야, 이 녀석은 좋은 녀석입니다. 이야, 이 녀석은 오자가 되겠네요. 괜찮은 녀석입니다. 좋은 녀석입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날씨가 많이 괴롭히더만은 끝내 좋은 놈 한 마리 선물해 주네요. 자, 고기가 이제 좋아하는 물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자, 이렇게 연타석으로 입질해 줍니다. 아이씨.
5자는 조금 안 되겠네요. 체구에 비해서 힘을 상당히 많이 쓰네요. 자, 세 번째 감성돔입니다. 자, 세 번째 감성돔이 계속해서 입질을 해줍니다. 힘을 제법 많이 써서 한 5자는 되겠구나 싶었는데 이 녀석도 한 40, 한 8, 9 정도 돼 보이네요. 5자가 조금 안 되네요. 자, 좋은 조류가 형성이 되니까 이 녀석들이 움직여줍니다.